자, 가자.
텐키님 지금 근데 텐키님 궁성 스펙 보니까 십이 넴은 갈 수 있네요 로드라.
자, 로드라 갈 수 있는 스펙이요? 진짜? 사람들이 껴줄라나? 한번 가서 try 박아봐야겠는데? 화요일날? 자, 갑니다.
십이 넴만.
일, 이 넷만? 그래? 가야겠다. 일단 돌릴게요, 이거. 돌리고, 음, 만약에 reroll 하고 싶으시면은, 어, 뽑힌 거, 어, 뽑힌 거 캐릭터에 예를 들면 수호성이 걸렸어.
저도 같이 가요. 저도 얼추 스펙 됨.
reroll 치고 싶어. 그러면 이제 열다섯 개 만 오천 원 내셔야 됩니다. <laughs> 만약에 살성이 걸렸어. reroll 치고 싶어. 구만 원을 내셔야 돼요.
검성 보여줘요.
그리고 만약에 reroll을 쳤어요. 그러면 이제 만 오천 원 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러면 그거를 내가 원하는 곳에 넣을 수 있습니다. 자, 갑니다. 가자. 아마 살성 되지 않을까? <laughs> 아마 살성 될 거예요. 어, 전 살성이 될 거라 믿습니다. <laughs> 검성 보여달라고요? 빨리 돌리자. 그리고 그 뭐지? 어... 일단은 요번 주 거 세 개 중에 하나 뽑히면 그거 키울 거고, 그리고 나서 음, 두 개 남는 거는 룰렛 안 돌리고 제가 다음 주나 다다음 주쯤에 빠르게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두 개 가지고 룰렛 돌리는 건 좀 그렇잖아? 음. 그리고 나서 캐릭터 다 키운 다음에 캐릭터 다 키운 다음에 이제 할 거예요. 아, 지금 보면은 수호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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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야, 검성 다 죽었는데요? <laughs> 검성 전멸인데요? 야, 수호성 내딛고 나머지 살성이에요. 일단 하나 죽는다. 살성 죽었고요.
안돼 검성.
<laughs> 검성 죽었어 다. 어, 살성 수호성 하나씩 죽었고요. 어, 수호성 두 개 죽었고, 뭐야? 수호성 두 개, 살성 세 개 남았어요. 수호성 하나 죽었고요. 수호성 하나 남았네요. 수호성 어딨어? 파란 거 여기 있다. 수호성 얘 하나 남았어요. 수호성만 보면 되지 않을까? 수호성만 보면 될 것 같은데? 어디 갔어? 어? 수호성 죽으면 살성이잖아. 수호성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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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었어. 이거 뭐야? 수호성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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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호성 갔다. 이러면은 살성이죠?
<laughs> 살성입니다. 요번 주, 다음 주는. 자, 살성 reroll 안 치시죠? <laughs> 자, 만약에 reroll 치시려면은 지금 시간이 사십 분이니까 살성입니다. 예. 자, 살성 당첨입니다. 만약에 reroll 없으면은 오 분까지 reroll 없으면 살성 키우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주 키-, 살성 reroll 없죠? 두 번 속으면 바보, 세 번 속으면 공범, 공범 없는 걸로. <laughs> 없겠지 뭐. 구만 원 누가 돌려 저걸. 그지? 검성이랑 수호성 보고 싶으면 구만 원 내셔야 되는데. 다음 주만 한 일주일만 참으면 돼요, 여러분. 일주일만 참으면은 수호성이랑 검성이랑 둘 다 키울 거예요. 음, 걱정하지 마십시오. 다 키웁니다. 자, 자. 아, 근데 화요일 방송 너무 기대된다. 자, 오 분 끝. 살성 당첨 끝.